Hello, it's Joe. 오늘은 미국에서 실제로 쓰는 생활 영어를 배워볼 거예요. 한국 사람들은 친구와 연락할 때 톡할게 라고 말하잖아요. 그것처럼 미국에서도 메신저를 보내거나 영상 통화를 하겠다는 의미로 쓰는 단어가 있어요. 바로 스카이프인데요. 오늘의 주제는 I can Skype you later today 입니다. 나는 잠시 후에 너와 영상 통화를 할 수 있어 라는 뜻인데요. 나누어 해석하면 I can, 나는 할 수 있다. Skype, 영상 통화. You, 너와 later today, 잠시 후에 이렇게 풀이할 수 있어요. 따라해 볼까요? I can Skype you later today. I can Skype you later today. I can Skype you later today. 스카이프는 원래 메시지를 보내거나 영상 통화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하는 때 미국에서 자주 사용해요. 이 문장에서는 통화하다 라고 말하는 동사의 의미로 쓰입니다. 자, 스카이프 한번 응용해 볼까요? Just Skype him. 그냥 그에게 연락해. What time can you Skype at? 언제 영상 통화를 할 수 있어요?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연락하다, 통화하다라는 말을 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도 영어를 아주 잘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. 오늘 배운 조금 이따 통화할게. I can Skype you later today. I can Skype you later today. 도움이 되셨나요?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. See you guys later.